나는 음, 왜 이러십니까?
몰라. 왜 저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모녀유튜브 진선미가입니다. 진선미가의 주제는 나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나를 알아가며 마음을 다잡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네 번째 주제. 네 번째 주제는 현실 직시야. 현실 직시. 현실을 이제 우리가 현실을 미화, 미화하지 않고 똑바로 봐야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될지 알겠지?
인정하는 거겠지. 음, 나이
그 첫 번째 질문. 자, 성공은 뭐라고 생각해요? 성공은 뭐라고 생각해요? 성공.
자기가 만족하는 거?
나도 그냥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거?
음, 자기가 만족하는 거.
응.
음, 나는 앞, 앞에서도 나왔던 거지만, 도비는 자유예요. 성, 성공은 자유라고 생각해, 난.
음, 맞지.
프리덤.
음,
나는 아직 내가 성공했다고 생각하지 못하거든. 왜 나는 가난할까? 왜 나는 집도 없고, 뭐 주식도 없고, 어, 뭐 아무것도 왜 없지? 왜
음,
음,
없을까? 생각을 해봤거든? 내가 아직 가난한 이유는 내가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것 같아, 이런 거에. 진짜 너무
맞아.
그렇지.
관심이 너무 없었던 것 같아, 내가.
나도.
엄마가 니네 대학교 다닐 때 엄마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
아니, 엄마는 우리를 잡고 돈 얘기를 고등학생 때도 많이 했던 것 같아. 근데, 어, 근데 중학생 때는 기억이 안 나고, 엄마가 우리 잡고 돈 얘기는 많이 했는데, 그때도 뭐 그냥 돈 얘기를 들었다.
어렸을 때도 많이 했지, 하기는.
유익한 얘기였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끝났지.
맞아.
그리고 돈 벌기 시작했을 때, 사회 초년생일 때도 내가, 내가 23살인가 그때부터 이제 취직을 했었으니까.
음.
근데 내가 취직했을 때도 그렇게 관심이 없었다. 왜 관심이 없었을까?
나도 관심이 없었어.
지금 생각하면 좀 이해가 안 돼.
어, 그래서 늘 내가 공부하라고 했을 때 진영이가 한 말이 생각이 또 나.
그때 내가. 뭔데?
엄마 난 공부가 제일 싫어.
아니,
진짜 싫은가 보다.
어. 근데 모르겠어. 그냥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시작할 수 있- 있는 것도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엄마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심이 생긴 것 같아. 그렇지 않고 그런 얘기를 어, 안 하고 산 저거였으면 물론 돈에 대해서 생각은 하겠지만 이렇게 깊게 그리고 이렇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그 시기가 좀 더 늦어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
아, 그래?
어,
그럼 엄마는 그러면은, 엄마는 엄마가 가난하지 않다고 생각해?
물론 가난은 하지.
왜 또 그렇게 말해, 슬프게.
어, 어, 아니, 아니, 슬픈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래. 그냥 내가, 그러니까 지금의, 어, 현실 직시니까, 어, 나는 내가 왜 가난할까?
현실, 현실 직시니까.
나도 어쨌든 관심 부족이었던 것 같아. 깊게 생각을 할, 시, 응, 하질 않았지. 아는 만큼만 생각하고 더 깊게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 응. 물론 뭐 시간도 없었다, 뭐 이런저런 핑계가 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었어.
음. 너는? 넌,
나도 관심 부족. 뭐, 연로의 삶을 살았으니.
그래. 맞아. 우리가 가난한 이유는 본인의 돈에 관심이 없었다고 생각해. 관심이, 아, 진짜 사회초년생 때 관심 좀만 더 있었어도 지금보다도 부자였겠다, 나도.
시간은 이미, 어, 이미 지나간 시간입니다.
먹는 것만 줄였어도. 내가 일을 그렇게 하는데 내가 이것도 못 먹어? 이러면서 <laughs> 다 먹어.
보상 심리가 컸네.
응.
아, 그리고 꼭 이브닝 끝나면 그때가 딱 야식 타이밍이야.
응.
딱 먹어야 돼.
그래, 얼마나 배고파. 하루 종일 밥을 일 하나도 못 먹었는데 배고프잖아.
그러니까 막 10시, 11시, 12시 이때가 진짜 피크인데 딱 그때 끝나니까
음.
또 신나게 가서 야식 먹어야지. 술이랑.
어?
그렇게, 그렇게 돈을 잃고 살을 얻었다.
어.
휴. 풍족하려면 내가 얼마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나는 한 달에 500은 벌어야 될 것 같아.
나도 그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
아, 한 달에 500. 한 달에 500. 누가 좀 주세요. 한 달에 500만 원만 주세요.
누가 줘? 세상에 공짜는 없어.
다 500만 원 정도면 돼? 어, 우리 되게 소박하다.
응. 소박해. 엄청 많이 막 벌고 싶은 것도 아니야.
어, 우리 진짜 소박하다. 한 달에 500.
근데 그걸 못 벌어. 앞으로 우리는 그렇게 합시다. 노력합시다.
응. 어떤 소비를 해야 행복하지? 나는 소비를 안 할 때 행복. 그 안 할 때 행복한데 하, 할 때도 행복해. 음, 난 장 보는 걸 너무 좋아해.
음.
그게 이제는 이제 지한이도 있고 먹여야 될 식구가 있어서 그래.
아, 그래?
음.
네, 말해봐.
어, 나는 우리 식구들 이렇게 같이 모여서 뭐 먹고 이러는 것도 되게 좋고 또 내가 뭔가 배우려고 하는 거에 돈을 쓸 때 좋은 것 같아. 재밌어.
아, 나는 왜 그 경지가 안 되지?
어.
나는 책을 살 때도 아깝더라고, 돈이.
헐. 나는 그렇진 않은데.
어, 난 그런 경지가 아직 안 돼. 사실 책 막 여러 번 보는 거 아니니까.
나는 음,
2만 원.
여러 번 봐.
어.
그런 거지.
아,
어. 일단 그렇게 하고 내가 뭔가 자격증을 따려고 준비할 때 돈을 쓴다거나 이런 거 할 때 되게 기분 좋아. 진미는?
행복한 소비. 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음.
나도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좋아하는 걸 하는 거,
음.
놀러 가는 거.
내년, 아, 이번 년에, 나 내년에 괜찮으면 빠, 빠지 갑시다, 빠지 또.
그래, 그래. 빠지야 엄마 날아가는 거 아니야?
뭔데 그게?
그 뭐 바나나 보트 엄청 이- 있고 막 뭐 뺑글뺑글 돌아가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강에서 하는 거.
아,
땅콩보트. 그거 타면 엄마 날아간다.
내가 봤을 때 엄마는 세 번 탕, 탕, 탕 하면 없다. <laughs>
너무
내가 봤을 때 우리 다, 아! 이러고 있다, 엄마 저 뒤에 있다. <laughs> 우리 이렇게 준비한 질문이 다 끝났잖아. 나는 이번 화 좋았어.
음, 나도
재밌었어.
재미도 있고 어쨌든 새롭게 나를 좀 더 깊게 알게 되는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았고 앞으로 좀 더 깊게 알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 주제로 어, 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희가 질문지 여기다가 띄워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요게 좀 쉬워 보여도 은근히 오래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생각해 보시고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합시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오.
아, 이렇게 여러, 여러 주, 이렇게 여러 주제로 나에 대해서
왜 저러는 걸까요?
마지막이 돼가지고 집중력이 떨어졌어.
어.